환영합니다. 여기는 제 유튜브 채널 Talk of Speed입니다. 오늘은 가장 정교하고 신뢰할 수 있는 모터홈 중 하나인 메르세데스-벤츠 스프린터 삼천오백 모터홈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고급스러움과 실용성, 독일의 정밀 엔지니어링이 결합된 완벽한 이동식 집을 찾고 계신다면 이 차량이 바로 그 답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스프린터 삼천오백은 메르세데스 특유의 매끄럽고 공기역학적인 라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과하게 꾸미지 않고 깔끔하고 목적에 맞게 설계된 견고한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높은 루프와 확장된 차체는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하면서도 도심 주행과 좁은 길에서도 기동성이 뛰어납니다. LED 헤드램프, 대담한 전면 그릴, 부드러운 바디 라인은 첫인상부터 고급스러움을 느끼게 합니다. 엔진은 삼 점 일 브이식스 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해 백팔십팔 마력과 삼백이십오 lb-ft의 토크를 제공합니다. 이 엔진은 파워와 효율을 모두 잡은 설계로 소형 트레일러나 추가 짐도 무리 없이 견인할 수 있으며 주행은 항상 부드럽고 안정적입니다. 칠 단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루어 고속도로든 산악 지형이든 일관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스프린터 삼천오백 모터홈의 진정한 매력이 드러납니다. 실내 레이아웃은 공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쿡탑, 전자레인지, 스테인리스 싱크대, 콤팩트 냉장고가 있는 full kitchen이 제공됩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모든 캐비닛은 soft closing 기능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거실 공간은 메모리폼 쿠션이 적용된 queen size bed로 전환 가능한 라운지로 구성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실내 전체는 고급 가죽 시트, 원목 마감재 등 최고급 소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LED 무드 조명, 전동 블라인드, 스마트 제어 패널을 통해 조명, 에어컨, 엔터테인먼트를 터치 한 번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욕실 공간도 인상적입니다. 작은 공간임에도 레인 샤워기, 절수형 변기, 고성능 환기 시스템이 갖춰진 wet bath로 설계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기술과 연결성 면에서도 메르세데스는 아낌없이 투자했습니다. 십이 인치 터치스크린이 있는 엠비유엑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내장 내비게이션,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유에스비-C 포트, 와이파이 핫스팟, 태양광 배터리 시스템까지 모두 갖추고 있어 off-grid 여행도 문제 없습니다. 안전 기능도 탁월합니다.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삼백육십 도 카메라, adaptive cruise control, 횡풍 어시스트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정리하자면 메르세데스-벤츠 스프린터 삼천오백 모터홈은 단순한 밴이 아니라 고급스러운 모빌 스위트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짧은 주말 여행이든 장거리 road trip이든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갖춘 이 모터홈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